어린이 아침 감사기도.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좋은 아침을 주시고 건강하게 눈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오늘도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영과 육이 건강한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처럼 오늘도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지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아 감사합니다. 좋은 엄마, 아빠, 친구, 선생님, 이웃들 만남에 축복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고 더 많이 나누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저에게 이웃의 필요를 살피고 돌보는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세요. 저를 특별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저의 모습 그대로를 점점 더 사랑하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읽고 세상을 보는 건강한 눈을 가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지혜로 세상과 가정과 나를 바라보고 자라게 해주세요. 저를 구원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서 오늘도 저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겠습니다. 저의 삶이 노래가 되어 주께 영광 돌리게 해 주세요. 다 표현할 수 없지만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